이제 첫 번째 게임은 이제 선 플레이어가 랜덤이지만 그 다음부터는 선 플레이어가 왔다 갔다 번갈아 가면서 선 플레이를 하게 돼요. 그래서 지금 이제 스노우비님이 선이 되죠. 보이나 보자. 나비다. 군수다. 아니, 이렇게 좋은 게 많아. 이거는 군수 덱이죠. Page Sacrifice? 아니면은 Page 사일러스로 가서 페이지는 그러니까 쓰면 쓸수록 업그레이드가 되는 카드예요. 그래서 얘를 빨리 보면 좋기 때문에 턴 시작 때 원하는 만큼의 동을 버리고 다시 draw해서 순환을 되게 빨리 해볼게요. 지금 페이지 떴지? 그러면은 여기서 페이지를 하나 더 먹을게요. 그럼 이제 이번 턴에서도 페이지를 볼 확률이 되게 높기 때문에 사일로스가 좋은 편이에요. 좋은 편이죠. 상대방의 sacrifice로 deck을 낮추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렇지. 바로 페이지를 벌써 3개나 페이지 벌써 3개나 먹었습니다. 말이 안 나와네. 페이지 이제 sacrifice로 deck을 조금 폐기를 좀 해봅시다. 상대방은 이제 Treasure Hunter를 썼지만 저는 다음 턴에 warrior를 쓸 거예요. 싸움에서 이겼죠. 아, 근데 쓰지 말걸 이거. Warrior를 써야 되니까. 젠장. 이거는 조금 제 실수가 있었네요. Workers' Village. Hero로 바꿉시다. 저는 이게 챔피언이 되길 원해요. 이제 고수분들은 이 여행자 카드를 쓸 때 그냥 무작정 챔피언으로 올리지 않습니다. 챔피언이 되게 좋은 카드긴 해요. 왜냐면은 모든 액션 카드를 쓸 때 액션 하나를 주니까 안 좋다고 말할 수가 없죠. 그런데 warrior를 보통 draw 카드로 쓰기 때문에 좀 잘하는 사람들은 액션을 좀 다른 카드들로 챙기고 warrior로 draw를 하는 편이 되게 많은 편입니다. 은 먹고 이걸로 금 먹고 이걸로 군수 먹으면 원하는 플레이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도 4장 draw를 할게요.
아, 트레저 헌터가 폐기됐어? 저런. 여기서는 3장만 버리는 게 낫나? 4장을 버리고 있습니다. 오케이. 아카이브. 챔피언을 뽑았네요. 챔피언을 뽑으면은 상대방 공격에 영향을 받지 않으면서 액션 카드를 플레이할 때마다 액션 하나를 받기 때문에 진짜 개 사기입니다. 겁나 사기예요. 액션이 안 남을 수가 없어요, 진짜. 저는 군수를 하나 더 먹겠습니다. 이거는 군수 덱으로 갈게요. 군수 사일로스 덱으로 가자. 군수를 좋아하는 이유는 효과 자체는 그냥 민병대인데 2원에 상대방 공격 3장으로 남기는. 근데 이제 카드를 살 때마다 한 장 1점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리고 구입 하나를 더 주죠. 그리고 상대방 공격도 되죠. 저는 챔피언 이미 깔아가지고 공격이 안 들어와요, 이제. 그래서 구입 남는 걸로 동을 사면은 사일로랑도 된 게 연계가 잘 된단 말이죠. 군수를 2개 사. 얘 군수를 안 살 순 없잖아. 군수를 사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은 제 덱은 이걸로 다 꾸렸다고 봐도 될 거예요. 왜냐면은 군수 뭐 액션 남기 때문에 그건 걱정 없고, 공격 안 받기 때문에 그것도 걱정 없고. 상대방은 이제 히어로스네. 사일로스가 진짜 굉장히 빠른 게 실감이 나네요. 이거는 무지성 군수로 가봅시다. 해자가 있지만 해자는 영향이 잘 없죠. 챔피언을 까지 않는 이상은 딱히 해자가 들어간 필요가 없을 거예요. 그리고 저야 당연히 필요 없을 거고. 당연히 군수지? 당연히 군수지? 해자, 손에 해자가 있구나. 아닌가? 아, 오케이. 나이스. 자, 군수를 더 사실 수 있지만 덱을 조금 더 가져와 볼게요. 잠깐만, 이거 해자 그냥 실험실이잖아. 이제 이코스트 실험실. 개꿀이야, 개꿀이네. 상대방은 이제 챔피언 깔았네요. 조금 늦었지만 그래도. 아, 벌써 15점이야?
요거는 이제 속주보다는 그걸로 끝날 것 같긴 한데 상대방 속주 사면 나도 따라 사야지. 이거는 draw로 볼 수 있는 걸로 사고 이거는 폐기를 하는 걸로 좀 사봅시다. 오케이. 그러면은 속주의 5코스트짜리. 그러면은 속주 하나밖에 안 샀는데 벌써 23점 됐죠? 진짜 군수가 군수 덱이 있다 있는 말이 군수 덱이 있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굉장히 좋은 카드입니다. 물론 액션이 잘 받쳐줘야 되겠지만 지금은 챔피언으로 그걸 충당하고 있고요. 역시 페이지 사일로스의 강력한 조합. 상대방 이속주? 오케이. 저도 draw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상대방은 킬 모트로 지금 해자 draw를 하고 있군. 아카이브를 draw합시다. 뭐야, 은색이야? 그래? 아하. 동패기하고 8, 2, 0. 지금 군수가 깔리면 많이 깔리면 많이 깔수록 한 장 살 때 더 많은 승점 포인트를 받기 때문에 그것도 고려하면 굉장히 좋은 플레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속주 많이 안 사도 구입 3개만 하면 6점짜리인데 얼마나 좋아. 속주는 3개 남은 상태. Undo? 오케이. 뭐하게? 아, hostelry 먹게. 그리고 해자. 오케이. 이거는 그냥 금 먹을게요. 굳이 사일로스를 안 돌려도 될 것 같아요. Warrior로 먹고 이거 끝나나? 끝날 리가 없지. Sacrifice 필요 없지. Sacrifice를 요걸로 쓸게요. 이 웨이 설명 안 했는데 이 sacrifice 기본 효과 대신에 이 웨이의 효과를 쓸 수 있어요. 원래 pile로 돌려놓고 4코스트니까 얘보다 정확히 1코스트 높은 5코스트 카드를 하나 가져올 텐데 어차피 거의 끝나기도 했으니까 공장용을 가져오겠습니다. 속주, 해자, 동, 동. 속주 하나만 먹었는데 지금 14점이야. 얼마나 좋아. 벌써 20점 차이 나죠? 아니, <laughs> 군수 파워. 이것이 군수 파워다. Imp는 어디서 먹었어? Devil's Workshop 가져갔구나.
상대방 군수 2개 쓰고, 아, 13원이네. 공장명 2개에 해자 하나를 먹지만 점수는 8점 차이가 나죠 지금. 동 먹고, 이건 군수 먹어야지. 오케이, 군수 필요 없어. 워리어. 군수 아니, 아무래도 상관없습니다. 14원. 그러면은 속주랑 뭐 공장명, 동 이러면은 67점이죠? 과연 상대방이 따라올 수 있을지. 차이가 23점이고 지금 상대방이 막 갑자기 군수를 다 깔아두면은 그래도 점수는 따라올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안심할 수 없습니다. 카드 카운팅, 상대방 카드 카운팅을 잘 안 했기 때문에. 아, 돌아왔습니다. 오, 19원에 구입 4번, 군수도 3개. 그러면은 이거 되나? 된다. 상대방 속주랑 동사면은 점수 넘을 수 있죠. 야, 이게 역시 안심할 수 없네요. 과연 상대방이 이 플레이를 할지 점수 계산하고 있는 것 같아요. 속주랑 동사면 이기죠? 역시. 아, 1점 차이로 졌어. 아쉽네. 예, 중간중간에 약간 미스플레이를 한 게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갈린 것 같네요. 세 번째 플레이로, 세 번째 플레이? 세 번째 판으로 가보도록 합시다.